자, 이제 지난 강의에 이어서 자, 이렇게 우리가 넘버링이 된 회로도를 가지고요. 여기에 이제 제어함 내부 결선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자, 여기서부터 한번 가봅시다. A에 지금 5, 6, 여기 접지부터 먼저 해야 되겠죠? 접지. 이것이 지금 접지기 때문에 접지가 지금 1번 전동기, 2번, 3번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요. 자, 먼저 A의 8번에서 C의 4번으로, A의 8번에서 C의 4번으로 우리가 녹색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결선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여기서 나오면 되겠죠. C의 4번에서 나와서 C의 8번으로 가면 되겠네. C의 4번에서 나와서 C의 8번으로 녹색선으로 연결해 주고요. 또 마찬가지 여기도 접지기 때문에 C의 8번에서 C의 12번으로, C의 8번에서 C의 12번으로 접지를 해주면 자, 접지는 끝났고, 자, 그 다음에 이쪽 주회로 결선에서 여기 RST 흑적청을 연결해 봅시다. 자, A 단자대 5번, 6번, 7번에서부터 지금 EOCR, 여기 MCCB가 지금 생략됐어요. 자, EOCR 여기에 1, 2, 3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5, 6, 7에서 1, 2, 3으로 흑적청을 그대로 연결해 주면 되겠지. 그 다음 자, 이 부분 갑시다. 이 부분도 여기 지금 한 번에 지금 표시했는데 여기 지금 PR1으로 흑적청이 가고요. 마찬가지로 또 PR2로도 그대로 순서의 변함없이 흑적청이 가고요. PR3에도 변함없이 흑적청이 가기 때문에 일단 EOCR에서 지금 여기 원칙은 지금 PR1으로 가죠. EOCR 지금 789에서 이쪽으로 뭐 돌아가서 돌아가서 돌아가도 물론 되지만 어차피 그렇다면 이 녀석은 다 어떻게 보면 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는 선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바로 1, 2, 3으로 이 녀석에서 3번부터 들어가 버리고요. 흑적청이 들어가고 또 여기에서 나와서 또 흑적청이 PR2로 들어가고 뭐 이래도 되지. 또 여기서 나와서 PR1으로 흑적청이 그대로 결선이 되면 되죠. 자, 알겠지? 자, 요 녀석을 뭐 이쪽으로 연결해서 이쪽으로 가고 가나 여기에서 이렇게 가나 이것도 일종의 뭐 최단거리 결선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은 이제 자, 이 부분 또 연결해 봅시다. 이 부분부터 한번 해보면 여기는 지금 PR1의 789에서 C의 123으로, PR1에 789에서 C123으로 여기에 흑적청이 나와서 여기 세 개를 그대로 가면 되니까 이거 뭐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역시 여기도 PR2에 789에서 C에 567로 들어가면 되죠. 역시 흑적청이 들어갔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PR3에 789에 흑적청이 나와서 C에 90, 11로 가면 되겠죠. 여기 90, 11로 그대로 뭐 흑적청이 들어가면 되니까 여기 뭐 혼란이 없으니까 바로 이렇게 결선을 했고요. 그렇다면 이제 주회로 결선은 이제 끝난 셈이지. 자, 이번에는 이제 보조회로 여기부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얘는 EOCR의 1번에서 퓨즈 하나 입력단으로 EOCR의 1번과 퓨즈 입력단 하나 찍고서 이 두 녀석을 이제 연결해 주면 되겠죠. 연결하고 자석 떼고. 그 다음 이쪽으로 갈까요? 자, 이쪽으로 가봅시다. 이쪽은 역시 출력단, 퓨즈의 출력에서 하나 찍고, 그 다음에 EOCR에 여기가 10번이었지, 10번. 그리고 EOCR에 6번, 응? 그렇죠? EOCR에 10번, 그 다음에 EOCR에 6번 찍고, 됐지? 이게 지금 하나의 선으로 연결된, 막힘이 없는, 장애물이 없는 모든 선에 접점을 찍어서 이제 이걸 우리 마음대로 연결하면 돼. 이 세 점만 이어주면 되니까요. 뭐 이렇게 돌아서 가든, 이렇게 최단거리, 가까운 거리로 가든 상관없어. 근데 이렇게 멀리 갈 이유가 뭐가 있어? 그렇죠? 가까이 여기에서부터 요거, 여기에서부터 이제 이쪽으로 가면 되겠지. 그러면 끝. 응, 끝났죠. 그 다음은 자, 이쪽 이런 데 조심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이런 데 빠뜨리게 되니까 특히 이런 데를 조심해야 돼요. 조심. 여기를 보면 EOCR의 4번과 PB, 여기 A1이죠. EOCR의 4번, EOCR의 4번 여기지. 자석 하나 놓고 그 다음에 A1으로 가있죠. A1. 그래서 바로 둘을 이어주면 되겠네. 쭉 이어주고요. 그 다음은 자, 요 부분. 아, 이거 행복한 부분. 그치? 굉장히 뭔가 막 뻥 뚫리는 느낌이 들죠. 자, A2, A2에다 하나 찍고, 여기도 A2였고요. 그 다음에 저기 PR1의 4번 있죠. PR1의 4번 여기에 자석 하나 놓고, 그 다음에 T1의 8번, T1의 8번에 자석 하나 놓고, 그 다음에 PR2의 4번, PR2의 4번 자석 놓고, 그 다음이 T2의 8번, 그 다음에 PR3의 4번, T2의 8번, T2의 8번, PR3의 여기 4번 있죠? 놓고, 그 다음은 A2, 아까 여기 놨지? 이건 놓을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 그리고 X의 1번, X가 어디 있습니까? X, 여기 X의 1번 여기다가 놔야 되겠죠? 자석을 놓고. 그러면 이제 요거 이제 무시하고 이쪽을 우리가 최단거리 어떻게 하면 가장 가깝게 연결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서, 자, 먼저 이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가고, 그렇죠? 그 다음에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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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되겠네. 자, 이쪽에서 이제 이쪽으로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쪽에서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에서 1번으로 올라가고요. 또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오고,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오고, 또 여기에서 여기 8번으로 올라가고, 그치? 또 여기 나와서 이쪽 8번으로 들어가 주면 끝. 그쵸? 자석 떼고. 그 다음 자 이제 또 이쪽으로 갈까요? 이쪽 해봅시다. 이쪽은 EOCR의 3번에서 퓨즈 입력단, 그쵸? EOCR의 3번에서 그 다음에 입력단 놓고요. 둘을 결선해주면 뭐 끝나지. 끝. 자석 떼고. 그 다음에 또 오호, 여기 또 행복한 부분 하나 나왔네. 행복한 부분. 자, 퓨즈의 출력 하나 찍고, 그 다음에 EOCR의 12번, EOCR 12번 찍고요. 그 다음에 A9번, A의 9번 자석 하나 놓고, 자, PR1의 12번, PR1의 12번 자석 놓고, 그 다음에 A12번, A12번에 자석 놓고, 그 다음에 T1의 7번, T1의 7번 자석 놓고, 그 다음에 PR2의 12번, PR2의 12번 자석 놓고, 그 다음에 A12번 아까 찍어놨죠? 공통. 그 다음에 T2의 7번, T2의 7번 자석 하나 놓고, 그 다음에 PR3의 12번, PR3의 12번 자석 놓고, 그 다음에 A9, A9 아까 찍혀져 있죠? 이것도 공통 놓을 필요 없고, 그 다음에 X의 7번, X의 7번 어디 있습니까? 여기 X의 7번 놓고, 그 다음에 T3의 7번, T3의 7번 놓고, 그 다음에 T4의 7번 여기도 놓고, 끝난 거지. 오호, 이제 이거 무시하고 이 녀석 우리 마음대로 결선해 준 모든 것을 그 대신 다 연결하긴 해야 돼요. 자, 그럼 가봅시다. 자, 이 녀석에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각각 다 배달하고 또 와서 이쪽으로 쭉 이렇게 배달해주면 좋겠네. 자, 이쪽 갑시다. 얘네도 연결하고, 그쵸? 또 여기에서 나와서 이쪽으로 연결하고, 자, 여기서 나와서 이쪽으로 또 연결해주면 되죠. 연결하고, 또 얘네 둘이 또 연결해주고, 응? 그 다음에 또 얘네 둘이 연결해주고, 응? 그 다음에 또 얘네 둘이 연결해주고, 응? 호, 또 얘네 둘이 연결해주고, 자, 이쪽으로 나와 또 가고, 응? 옆에 있는 녀석이랑 여기 계속 두 개씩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죠. 응. 우리 여기 전선 피복 벗길 때 두 개씩 이렇게 벗겨가면서 옆에 있는 거 이렇게 연결해주면, 오호, 이 부분이 역시 깔끔하게 다 끝났고요. 자석 제거하고, 그 다음에 자, 이 부분 해야 되겠지? 이 부분. 여기는 EOCR의 5번, EOCR의 5번 여기죠. 그 다음에 A의 10번 찍고요. 둘이 연결해주면 되지? 둘이 연결해주면 끝. 자, 자석 떼고요. 이번에는 여기 H 모양 갑시다. 이 부분.
여기도 A의 3번, A의 3번 찍고요. 그 다음에 여기 8번, T4의 8번에 찍고요. 그 다음에 PR1의 10번이죠. PR1의 10번 여기에 찍고, 그 다음이 여기 PR2의 5번, PR2의 5번 찍고서 자, 최단거리 결선을 해줘야 되겠지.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뭐 이렇게 갈까요? 가서 이렇게 갈까요? 자, 이쪽으로 갔네. 자, 이쪽으로 가고, 그럼 여기서 나와서 다시 이쪽으로 가고, 뭐 큰 차이 없으면 아무튼 이게 4개의 것만 연결해 주면 되니까, 그치? 이렇게 나와서 연결하고 다시 이쪽으로 나와서 연결하고 연결하고 끝. 응. 자, 됐고요. 그 다음은 이 부분 갑니다. 이 부분 여기는 지금 T4의 5번, T4의 5번 자석, 응. 그 다음에 T4의 5번이고요. 그 다음이 여기 PR1의 6번이었지. 여기 PR1의 6번 놓고요. 그 다음에 A의 13번 자석 놓고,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이렇게 해서 최단거리 결선을 해주면 끝. 그 다음은 자, PR2의 11번과 T1의 2번, PR2의 11번 여기죠. 그 다음에 T1의 2번이었지. T1의 2번 여기. 그래서 둘이 이렇게 내려와서 연결해주면 끝. 그 다음은 역시 이 H 이 부분 갑시다. 이 부분도 지금 T1의 6번, T1의 6번 찍고요. 그 다음에 T3의 8번, T3의 8번 여기 있지? 찍고요. 그 다음에 PR2의 10번, PR2의 10번, 그치? 그 다음에 PR3의 5번, PR3의 5번 여기 찍고 끝났지. 그래서 최단거리 결선 얘로 나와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나와서 또 이쪽 가면 되겠네. 나와서 이쪽 들어가고 또 얘 둘이 이어주면 끝. 그쵸? 자, 자석 떼고 이번엔 이 부분 갑시다. 여기 T3의 5번, T3의 5번, 그 다음에 PR2의 6번, PR2의 6번 여기죠. 자석 놓고, 그 다음에 A의 14번 자석 놓고 연결해주면 되겠지. 자, 이쪽으로 와서 가고 또 얘네 둘이 이어주면 되겠죠. 끝. 자, 그 다음 여기 PR3의 11번, 그 다음에 T2의 2번, PR3의 11번, 그쵸? 그 다음에 T2의 2번, T2의 2번 여기에 놓고 또 연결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와서 연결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 자, 이쪽 갑시다. 이쪽 T2의 6번, 그치? T2의 6번 찍고 자석으로 찍고, 그 다음에 X의 8번, X의 8번 자석 찍고, 그 다음이 PR3의 10번, PR3의 10번 여기죠, 여기 자석 찍고, 자, 연결해 주면 되죠. 그래서 나와서 이쪽으로 갈까요? 나와서 들어가고, 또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 나와서 이쪽으로 연결해 주면 끝. 자, 그 다음 이 부분 X의 5번, 그 다음에 X의 5번 어디 있습니까? X의 5번 하나 찍고, 그 다음에 PR3의 6번, PR3의 6번 여기죠? 찍고, A의 11번 찍고, 최단거리 내려와서, 그치? 내려와서 이쪽 가면 되겠네. 이쪽으로 해서 슉 연결 끝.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자, 이 부분, 오, 이것도 하나로 다 되네요. 자, 이 부분, 그쵸? 자, A의 4번 찍고, 그 다음에 X의 3번, 자, X의 3번 찍고, 그 다음에 X의 2번, X의 2번 여기 있네. 찍고, 그 다음이 T3의 2번, 그쵸? 그 다음에 T4에도 2번 찍고, 그러면 내려와서 갔다가 다시 이렇게 가볼까요? 자, 내려와서 자, 이쪽으로 들어가고, 다시 여기에서 내려와서, 그치? 이쪽으로 연결하고, 여기서 다시 얘 연결해 주면 끝. 어허, 끝났죠. 이렇게 해서 이제 제어함 내부 결선을 다 끝냈고요. 이어서 이제 우리 배치도를 보면서 외부로 또 결선도 일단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이어서 우리가 이렇게 회로도의 넘버링을 한 걸 가지고 내부 결선까지 했죠. 이걸 가지고 이제 외부로 이어지는 기구들에 어떻게 우리가 결선할 것인지 외부로 연결을 한번 해봅시다. 먼저 자, 여기부터 해봅시다. 여기는 지금 주회로죠. 주회로 TB1에 지금 A5678을 RSTE 해서 접지까지 4개의 선이 나가죠. 여기에 지금 5번부터 해서 5번, 6번, 7번, 8번을 단자대 1에다가 바로 지금 네 가닥을 이렇게 쭉 연결해 주면 되죠. 순서대로 흑, 적, 청 그리고 녹색 연결해 주고, 그다음 봤던 여기 R과 T에서 지금 두 가닥이 전원이 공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두 가닥 빼주고, 또 접지는 이렇게 빼서 디귿자 모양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좋겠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자, 여기를 가봅시다. 여기 이번에는 이 녀석은 PB0, PB1, PB2. 그래서 여기에서 찾아야죠. 찾아봤더니 PB0, PB1, PB2가 이렇게 있고 그 녀석이 지금 여기 3구 박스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A2를 지금 공통선으로 쓰고 있죠. 아하, 요 세 개가 다 A3를 공통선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미리 여기 공통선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네 둘이 연결하고 또 얘네 둘이 이렇게 연결해서 이 세 점을 하나의 점으로 만들었고요. 거기에 이제 A2부터 갈까요? A2에서부터 나와서 뭐 셋 중에 아무 곳이나 한 곳으로, 물론 여기 이제 두 개 연결돼 있으니까 이쪽이나 이쪽으로 하면 좋겠지. 그래서 나와서 여기로 들어갑시다. 이렇게 공통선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A1은 PB0, A1은 1에서부터는 이제 여기로 가야죠. 여기 PB0로 들어가서 결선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A3는 PB1, A3는 PB1 여기로 들어가야죠. A3에서 나와서 PB1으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공통선 제외하고 A4네. A4를 푸시버튼 2로 여기로 들어가야지. 4에서 나와서 여기로 들어갑니다. 4에서 나와서 여기로 들어가면 결선 끝. 끝났죠. 그 다음 이번에는 자, 요거 세 번째 거 해당되는 것이 지금 여기 옐로우 램프죠. 이쪽 가보면 옐로우 램프하고 화이트 램프하고 이렇게 두 개 봤던 요 녀석도 지금 하나의 박스로 들어가고요. 지금 여기가 공통 A9를 썼기 때문에 일단 이 녀석을 먼저 이렇게 공통 결선을 해야 되죠. 그리고 나서 지금 A9 공통선부터 먼저 가봅시다. A9에서 여기에서 출발해서 그 다음에 이 둘 중에 아무데로 한 군데로 가면 되겠죠. 나와서 여기로 이어줬네. 결선이 됐고요. 그 다음에 옐로우 램프엔 A10에서 나와서 옐로우 램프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겠지. 그래서 A10에서 나와서 이쪽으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A11은 화이트 램프, 그치? A의 11은 여기지. A11에서 이쪽으로 들어가야지. A11에서 나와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끝. 이것도 끝났고요. 그 다음은 이제 마지막, 자, 요 녀석 체크하고 GLRL이죠. 따라가 보니까. 그래서 GLRL이 지금 여기에 빨간색으로 우리가 넘버링 한 부분을 보면 되겠지. 그래서 이것도 A12 공통 우리가 선을 쓰고 있기 때문에 공통 결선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A12에서 나와서 이 둘 중에 아무데나 들어가야지. 여기에서 나와서 자, 여기로 들어갑시다. 됐고요. 그 다음에 A13은 GL로, A13에서 나와서 이쪽 GL 이쪽으로 들어가야지. 그래서 나와서 GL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A14는 RL로 들어가야지. A14는 여기 RL로 들어가죠. A14에서 나와서 RL로 들어가고, 응? 결선 끝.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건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단자 들어가 보면 먼저 이쪽 체크해 보니까 여기 단자대 2번 여기죠. 단자대 2번에 C1, C2, C3, 1, 2, 3, 4를 각각 흑, 적, 청, 녹을 이용해서, 그쵸? 여기서 1, 2, 3, 4번에서부터 나온다고 그랬지. C에 1, 2, 3, 4에서 PB2로 각각 흑, 적, 청, 녹을 흑, 적, 청, 녹으로 해서 쭉 연결을 합시다. 응? 뭐 순서대로 하면 되겠죠? 흑, 적, 청, 녹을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두 번째 거 요거 체크해주고 봤더니 이 녀석은 단자대 3번이죠. TB3 단자대 3번이 5, 6, 7, 8을 역시 흑적 청녹을 단자대 3으로 가니까 역시 흑적 청녹을 순서대로 이렇게 쭉 배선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 이 녀석 TB4를 자, 여기 있네. TB4가 여기 있어서 9, 10, 11, 12를 여기 9, 10, 11, 12를 각각 흑적 청녹으로 보내주면 되겠죠. 흑적 청녹으로 보내서 결선 끝. 그러면 모든 외부로 가는 거에도 다 결선이 끝난 거죠. 이제 배관을 제외하고는 우리가 뭐 PE관을 쓸 거냐, CD관을 쓸 거냐, 또는 케이블을 할 거냐, 뭐 그거 결정하는 거 외에는 어떻게 결선할 것인지가 확실하게 알 수 있게 된 거죠. 이렇게 결선해 주면 끝난 거지. 자, 컨베이어 제어 회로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새로운 주제 가봅시다.